안녕하세요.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가격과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시세를 알려드리는 김실장입니다. 오늘은 쌍용의 코란도투리스모 차량에 대한 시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육 년도부터 이천십칠 년도까지에 대한 시세고요. 인승에 관계없이 사륜 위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사항으로 십일 인승은 속도 제한이 있고요. 구 인승은 속도 제한이 없습니다. 중고차를 구매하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핵심적인 방법, 제가 알려드리는 부분만 잘 보시면은 중고차를 구매하시는데 칠십 퍼센트는 먹고 가실 수 있습니다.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말씀드립니다. 김실장TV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꼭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중고차를 구매 예정이시거나 중고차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중고차 시세 파악하시는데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코란도투리스모 시작하겠습니다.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에 들어왔습니다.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는 딜러 전산과 백 퍼센트 가격이 연동됨을 알려드립니다. 사진, 성능, 가격 모두 그대로 옮겨왔기 때문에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에서 알려드리는 가격대로, 시세대로 중고차를 구매하셔도 굉장히 잘 사는 가격이라고 언제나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코란도투리스모 티엑스 사 더블유디 구 인승, 사 더블유디는 사륜이죠. 천육백오십만 원이고요. 이천십육 년 십일월 등록에 이천십칠 년 형식입니다. 흰색이고 오만 킬로미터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요즘에 많이 뜨고 많이 찾는 흰색 차량이네요. 후방 감지기 있습니다. 오만 오천백삼십육 킬로미터를 넘어서고 있고요. 버튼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핸들 리모컨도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 휠 컨디션 좋습니다. 열선 시트도 있고요. 통풍 시트도 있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도 있고요. 시트가 전반적으로 깔끔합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도 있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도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있습니다. 파트타임 사륜이고요. 이 차량은 썬루프도 있네요. 트렁크 공간 깔끔합니다. 성능 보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십일월 등록에 이천십칠 년 형식. 튜닝, 특별 이력, 용도 이력 없습니다. 사고는 없지만 단순 교체가 있습니다. 단순 교체는 뼈대나 골격과는 관계가 없는 껍데기 부분이라고 언제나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조수석 앞 펜더가 한 군데 단순 교체가 있네요. 미세누유 깨끗하고요. 특이사항 별거 없습니다. 들어온 지는 칠월 십일일 두 달 안쪽에 들어가는 정상주기의 차량입니다. 가격은 천육백오십만 원입니다. 코란도투리스모 차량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천오백만 원 이상 주고 코란도투리스모 차량을 구매하고 싶진 않아요. 조금이라도 저렴한 코란도투리스모 차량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다음 영상을 보시면 가격적인 만족도가 좋으실 겁니다. 코란도투리스모 티엑스 사 더블유디 구인승 천백사십만 원이고요. 이천십오 년 십일월 등록에 이천십육 년 형식입니다. 흰색이고 십만 킬로미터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흰색은 요즘에 어느 차종이나 가장 많이 찾는 색깔입니다. 후방 감지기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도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있습니다. 십만 오천사십일 킬로미터를 넘어서고 있고요. 버튼 스마트키 내비게이션도 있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도 있고요. 운전석 전동 시트도 있습니다. 시트가 전반적으로 깔끔하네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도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있고요. 타이어 상태, 휠 컨디션 좋습니다. 파트타임 사륜이고요. 전동 접이미러도 있습니다. 성능 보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십일월 등록에 이천십육 년 형식. 튜닝, 특별 이력, 용도 이력 없습니다. 사고 없고 단순 교체도 없어요. 미세누유도 깨끗합니다. 특이사항도 별거 없고요. 들어온 지는 유월 구일 두 달 안쪽에 들어간 정상주기의 차량입니다. 가격은 천백사십만 원입니다. 코란도투리스모 차량에 대한 시세를 알려드렸습니다. 이천십육 년도부터 이천십칠 년도까지에 대한 시세고요. 인승에 관계없이 사륜 위주로 알려드렸습니다. 사만에서 오만 킬로미터대, 천오백만 원대에서 천육백만 원대의 시세를 갖고 있습니다. 십만에서 십일만 킬로미터대, 천백만 원대에서 천이백만 원대의 시세를 갖고 있고요. 어느 키로수대의 코란도투리스모 차량이 마음에 드십니까? 꼭 본인 예산에 맞는 코란도투리스모 차량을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